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소송에서의 자녀 개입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선 자녀를 미성년 자녀와 성인인 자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혼소송을 하시는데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자녀의 친권, 양육권, 양육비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혼소송의 사건 본인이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소송의 당사자로 미성년 자녀는 포함이 됩니다. 소송 과정에서 법정에 출석하거나 그러지는 않겠지만 미성년 자녀의 필수 요인들을 결정하는 판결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혼소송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근데 이 경우에 이제 미성년 자녀의 양육권, 친권을 다투면서 서로 부부가 이혼 소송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정적으로 단순히 이제 재산 분할이나 돈적인 문제로 소송을 하시는 경우에는 감정이 그렇게 서로 격해 있을 건 없습니다. 그런데 서로 폭행이 있었다거나 부정행위가 있었다거나 이런 요인이 들어가면 소송을 하실 때 상대방에 대해서 감정이 매우 안 좋은 상태가 있죠. 그러면 미성년 자녀의 양육권, 친권을 다투는 과정에서도 자녀의 사실확인 등을 받는다거나 내지는 자녀한테 상대 배우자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하는 방식으로 사실은 소송 과정에서 자녀를 개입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 대해서 법원에서는 매우 안 좋게 봅니다. 아시겠죠? 소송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법원에서 우리가 판사님한테 판결을 받아야 되는 문제인데, 양육권, 친권, 양육비, 면접교섭 이런 걸 결정할 때 상대 배우자가 설령 진짜로 바람을 폈다거나 설령 진짜로 폭행이 있었다고 해도 그러한 점에 대해서 자녀한테 너무 이렇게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준다면 오히려 우리 쪽에 불리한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이고, 자녀한테 어떤 증거가 부족해가지고 너무너무 증거가 부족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실 확인을 받는 아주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의 증거가 있다면 가급적이면 미성년 자녀의 사실 확인까지 받아가지고 소송에서 사용하시는 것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동일한 맥락에서 법원 판사님이 그런 것들을, 왜냐하면은 이혼 소송이라는 거 어때요? 부부 간의 싸움이잖아요. 부부 간의 분쟁인데 그로 인해서 미성년 자녀는 어쩔 수 없이 이 소송에 끼어들어져 있는 요인이 해당되는데, 그런데 서로가 싸우는 걸 떠나서 이 자녀를 이용해서 싸우게 되면 법원 판사님 입장에서는 자녀의 복리나 심리에 매우 저해된다고 보기 때문에 소송에서도 부정적인 영향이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배우자를 내가 하나라도 더 해가지고 공격하는 포인트에만 혈안이 돼 있다 보면 이런 실수를 하시게 돼요. 그래서 뭐 제가 변호사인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그런 방식의 싸움은 자제를 시킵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어때요? 막 하나라도 더 공격하면 내가 이길 것 같고 좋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판사님 눈에는 안 좋게 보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안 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성년 자녀입니다. 성년 자녀도 크게는 또 두 가지가 나뉜다고 보이는데요. 아직 20살에서 뭐 이제 대학 졸업할 때까지 아직은 부모의 도움이 필요한 성년 자녀가 있을 것이고, 그 이후 나이부터 해가지고 이제 독립적으로 나이가 좀 있는 성년 자녀가 있겠죠. 이렇게 또 나뉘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대학을 다니는 정도의 20대 초반의 성년 자녀가 있다. 이 경우에도 자, 부부가 싸우는 거잖아요. 그죠? 뭐 일방이 엄청 뭐 부정행위나 일방에 대해서 폭행을 했다. 그러면 이 20대 초반의 자녀도 어때요? 알 거 다 아는 나이이기 때문에 피해자인 한쪽의 편을, 부모의 편을, 한쪽 부모의 편을 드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하지만 소송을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그렇게 그 성년 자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나머지 증거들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주 예외적으로 너무너무너무 증거가 없어서 이 성년 자녀의 사실 확인 밖에 없는 경우는 조금 예외라고 하겠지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자녀를 개입시키지 않는 것이 소송에서 좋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20대 초반의 성년 자녀는 어쨌든 일방으로부터, 그 부모의 일방으로부터 경제적 지원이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너무 한쪽에 편향돼서 이 자녀가 이쪽 편에 붙어버리면 상대 배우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잘못한 건 있지만 그거는 누구한테 잘못한 거예요? 배우자한테 잘못한 거죠. 자녀한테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자녀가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한쪽에 붙어버리면 경제적 지원을 끊어버린다거나 오히려 결과적으로 자녀한테 피해가 가기 때문에, 그죠?
아마 그런 거 아무 상관이 없다. 그렇게 해도 판사님 입장에서는 부부가 싸움을 하는데 자녀를 개입시켜서 완전히 한쪽 일방을 고립시켜버리는, 축출해 내버리는 요인에 대해서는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성인, 20대 초반의 성인 자녀의 참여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 그 뒤에 이제 그보다 더 나이가 많은 자녀를 두고 계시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지만 이 경우에는 주로 이제 황혼이혼을 하시는 쪽에서 이 성년 자녀가 뭐 어머니한테 뭐 이혼을 권유한다든지 변호사한테 어머니를 모시고 온다든지 이렇게 조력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까진 좋지만 똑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증거가 매우 부족한 게 아니라면 상대방 배우자를 너무 그 사람이 설령 크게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고립시키는 방법을 하면은, 제가 이혼소송에서는 이미지 싸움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상대방 배우자가 그래 바람을 폈어, 때렸어, 나빠. 하지만 자녀들한테도 손가락질 받고 완전히 황혼기에 인생이 고립되어 버렸다면 괜히 가해자인 상대방 배우자한테 판사가 동정심을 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우리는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너무하게 공격을 한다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도 아주 증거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면 자녀의 사실확인 정도를 받는다거나 이렇게 표면적으로 개입시키는 것을 권해드리지 않고, 다만 상대방 배우자 모르게 뒤로 뭐 변호사를 소개해주고 도와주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그런 방식으로 하시는 것이 이혼소송에서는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